반전이 있습니다, 아유. 여러분. 우리 멤버들의 성향을 다 알아야 되잖아요. 어, 이분 반전이에요. 대반전. 지지 미주 씨도 아이라고 합니다. 아, 미주 씨도 아이라고 합니다. 뭐 아, 잘못한 거, 거 아니야? 나는 뭐 이런 아이가. 애들이 제일 싫어. 뭐 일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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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누나는 아닌데. 아이에요. 사실 때 제일 시끄러운데 사실 아, 저, 좀 낯가려요. 막. 아, 이런 스타일 아. 진짜예요? 아. 제가 사실 정말 낯가리고. 아. <laughs> 아 진짜요? 뭐 진짜 뭐예요? 아이 뭐예요? i s f p 예요 ISFP인데 아, ISFP 아, 집들이? 아, 집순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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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집들이 아 집들이 좋아다아 집들이 아 집들이 좋하다아집순이에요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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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들이 에요아 집들이 에요아 집들이 사아나요어아집가이어요이아집 집들이 요이아집이이이아집이 야, 여러분 주저 집들이라고요 <laughs> 아 이거는 제가 집들이에요 해이가요아 <laughs> <laughs> 어, 진짜 아, 집생이에요 아, 혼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음. 조용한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음. 음. 아 그니까 이제 사람들이랑 친해지면 되게 활발한데 음. 낯가리면 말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요. 근데 저 처음 보자마자 저한테 야랩해봐 이랬어요. <laughs> 뭐야 진짜 <laughs> 첫 만날. 1 3년도데 만날 야랩해봐 이러더라고요. 와 진짜 너무 웃긴다. 티트리 네. 그래? 씨. 저게 <laughs> 아이야? 좀 자제하고. 아니 다른 아이 아니에요. 아, 아, 다, 아, 다른 아이 아니에요. 애를 아, 아. 아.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애를? 아, 지금 아. 아이 둘이 아. 제일 시끄러워요 아. 지금. 아. 아이 둘만 얘기. 해조용점 해. 제가. 네. 아 잘못된 것 같은데. 헌신해서 어 아낌없이 주는 나무 다 <laughs> 좋습니다 멤버들에게. 그럼 본인은 이제 마지막 엔딩을 하게 되었는데. 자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음악이 있습니다. 원하는 음악이 있습니까? 칠 번이요. 7번 음악 좋습니다. 칠번 7번 음악. 7번이요. 음. 이거 몇세관람거예요첫번몇 세? 진짜 전 연령으로. 아전 연령이요? 예 예. 아 패션 패시 하려고 했는데. 엔딩 아. 존으로. 보통 아이돌 분들은 엔딩 박하고 뭐가 있더라고요 막손 많이 써야죠. 어, 다섯 번 있더라고. 써야죠. 고게 오늘 회차의 원샷이에요. 러블리즈 아니야. 공식 엔딩 요정이에요 사실. 누가 요 어, 미주 누나가. 아 네. 그래요? 왜또 부끄러워하세요? 오. 자 <laughs> 머리... 어지럽겠다. MBTI 뭐가 나왔다고요? MBTI 뭐가 나왔다고요? ISFP요. 어, 내성적입니다 여러분. 자, 가장 내성적인 춤을 여러분 보실 거예요. 아, 기대돼요. 음악! 파이팅! 야, 일어나서 오! 엔딩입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미즈 아, 아, 다음 야. 주에 더욱더 건강한 웃음으로 아! 찾아옵니다. 음악 플레이! 어, 뭐야? 폴리머, 폴리머! 아, 야. 아, 야, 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마지막 엔딩! 끌어내. 끌어내. 오. 끝에, 야, 오. 오. 왜 앞에서 돗 같아요? 야 끌어내 끌어내. 어 끝까지 끝나지 않았어. 오 엔딩 계속 멈춰 있어. 오. 오 대박 대박. 야, 뒤에 보 아예 아예 아예. 트랜스피, 트랜스피, 트랜스피. 뭐야? 왜 닭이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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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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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끝나? 야라 언제 끝나? 아. 네. 유 전호입니다. 아, 언제 끝나? 오. 네. 드디어! 아. 드디어! 아. 신발 어디갔어? 아. 다 들고 있 신발실에! 신발 어디갔어? 신발! 신발 어디갔어? 어디갔어? 진짜 갔어? 안 줬으면 어쩔 뻔했어. 아.